외제차 박았다던 투수입니다. 영 하나 빼고 천 원으로 도내하겠습니다.
어떻게 됐는데요? 물어, 물어내야 돼요? 나는 아직 차는 없는데 만약에 차를 사게 된다면 스팅어. 근데 스팅어가 나이가 좀 더 먹으면은 약간 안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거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옛날에는 몰랐는데 에쿠스, 아니야 아니야 에쿠스가 아닌데? 앞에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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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아무튼 되게 이뻤어. 생긴 게 되게 약간 좀 옛날 미국 차 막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? 미니 쿠퍼 이런 거 아닌데? 벤, 벤틀리요? 그렇게 그렇게 비싼 거를? 그거는 꿈 깨야. 어? 아, 진짜 벤틀리였네? 뭐야? 진짜 벤틀리였잖아? 이런 젠장 어쩐지 씨 개 이쁘더라. 그럼 그렇지 씨. 아 근데 이건 아니었어. 이건 아니고 생긴 게 앞부분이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뒤에가 막혀있는 거였어요. 어쩐지 이쁘더라 씨 괜히. 저는 만약에 차를 산다면 첫 차는 일단 막 쓰는 차로 사고, 근데 제가 차에는 욕심이 아예 없어요. 제가 차 이런 거 사는 거에는 아예 욕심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딱히 면허 있지. 면허 스물한 살인가 땄다니까? 한 번도 차를 운전을 안 해봐서 그렇지. 넘어가겠다. 아니야, 근데 또 운전하면은 또 잘하더라. 우리 언니가 보면은, 우리 언니가 좀 차를 좀 빨리 타고 다녔어요. 나이 어렸을 때. 근데 처음에 차 운전할 때 약간 마음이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 하니까 자는 나를 깨워서 꼭 데리고 나가는 거야. 새벽에 이제 그 주행 연습한다고. 그러면 나는 끌려나가가지고 게임하다가 아 진짜 짜증나 죽겠는데 언니는 그러니까 옆에 누구라도 있었으면 하는 거야 마음이. 근데 우리 엄마가 운전을 진짜 잘해요. 엄마, 엄마의 유전자를 받았다면 잘할 수도 있어. 우리 엄마는 운전을 좀 많이 해봤으니까 어렸을 때 아직도 기억나. 어렸을 때 내가 되게 어렸는데 엄마가 나를 뒤에다 이렇게 안전벨트 해놓고 엄마가 맨날 이거 막 운전해서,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멀미가 하나도 없었어. 막 소풍 이런 데 가면은 막 애들 막 귀 밑에 붙이고 막 통하고 난리 나잖아요. 근데 나는 단 한 번도 멀미를 해본 적이 없어. 왜냐면은 엄마 차를 하도 많이 타고 다니면서 해갖고. 그리고 막 그런 데 가가지고 그 삼촌들이라고 불렀거든? 삼촌들한테 이쁨 엄청 받았어. 딱 내려서 막 안녕하세요 이러면은 막 삼촌들이 막 함박 웃음 지으면서 막 아이고 뭐, 뭐 새봄이 많이 컸네 막 이러면서 과자 같은 거 사주고 막 그랬어요.
새봄추.
근데 거기에도 나랑 딱 비슷한 나이 때 남자애가 하나 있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걔랑 되게 자주 놀았던 기억이 나거든요? 근데 이게 진짜 사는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와서 느끼는 게, 그 보통 유통상가 이런 데 있으니까 애들이 놀이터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노는 것들 막 철사 이런 걸로 갖고 놀고 위험하지. 엄마가 못 갖고 놀게 하지. 그게 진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애들이 자라나는 환경이 중요하긴 해. 그때 놀이터 하나만 있었어도 뭐 걔랑 놀이터 가서 놀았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제가 삼 층에서 엄마 가게 삼 층이었거든? 거기서 굴러 떨어져가지고 보조개 한쪽이 고장났어요.
보면은 여기 보조개 들어간 게 달라. 어렸을 때. 그리고 여기에 상처 있어, 여기. 거기서 떼굴떼굴떼굴 굴러갖고 꽝 찍었대. 근데 울지도 않았대. 어렸을 때부터 잘 안 울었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꽝 찍어. 고마워요. 그래서 보조개가 고장났어. 왜 보조개가 고장났는지 아마 뭐 이렇게 여기를 찍었겠지? 이렇게? 어, 약간 여기, 여기 머리 찢어져 있었고 상처 난 거랑 그 다음에 보조개 이렇게 하면은 여기 들어간 거랑 여기 들어간 게 좀 달라.